천오백육 년 연산 십이 년 한양은 왕의 폭정과 감시 속에 깊은 침묵에 잠겨 있었습니다. 왕의 미움을 사 좌천된 성희안은 무너져가는 조정의 현실을 보며 중대한 결단을 고민합니다. 무장 박원종은 권력의 전횡과 집안에 닥친 비극을 겪으며 행동에 나설 때가 왔음을 깨닫습니다. 마침내 두 사람은 은밀히 만나 왕을 폐하고 나라의 근본을 바로잡는 방도를 논의합니다. 이들이 내세운 명분은 오직 종묘사직을 보존하기 위함이었습니다. 유순정과 유자광 등 핵심 인물들에게도 거사의 뜻이 차례로 전달되며 세력은 조용히 결집됩니다. 거사를 앞둔 밤 병사들은 훈련원과 그 인근에서 말없이 무기를 손질합니다. 성희안은 궁궐의 수비 상황을 끝까지 살피며 운명의 시간을 기다립니다. 그 시각 연산군은 다가오는 변고를 알지 못한 채 연회를 즐기고 있었습니다. 구월 일일 밤 횃불이 오르며 마침내 폭군을 끌어내기 위한 반정의 시작을 알립니다. 박원종을 중심으로 한 군사들은 계획에 따라 홍지문으로 집결합니다. 십이 년의 폭정은 이제 그 끝을 눈앞에 두고 있었습니다.